우리 모든 인생에 있어서는 참 아쉽지만 그 누구에게도 예외 없이 참 피할 수 없는 어려운 일들이 닥치거나 예상하지 않았던, 참 예상하지 못했던 어려운 일들이 닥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참 더 아쉬운 거는 이것만큼은 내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바라며 기도하는 일들 또한 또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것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물론 어떠한 일의 무거움과 가벼움을 비교할 수도 있겠지만 당사자에게는 그것이 높고 낮음이 아니죠. 늘 그 사람에게는 그 고통이 참 아픈 것이고, 그런데 이 모든 아픔은, 이 아픔은 모든 사람에게 예외 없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혼자서 그런 일들을 감당하는 건 참 힘든 것 같습니다. 그럴 때에는 누군가 옆에서 함께 해주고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때 그 어려운 순간을 우리가 견딜 수 있고 또 시간이 지나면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한번 쭉 돌아보면 나의 기억들 가운데 함께 묶여서 떠오르는 사람들이 있죠. 아, 내가 참 그때 너무 힘들었는데 나를 도와줬던 그 사람, 그분, 그 친구. 그래서 그분들을 이렇게 떠올리게 되면 참 마음 가운데 따뜻함, 또 기쁨, 감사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은 어찌 보면 지금의 시대의 가치는 무엇인가 더 많이 갖는 것이 우리의 삶을 풍족하다 이야기하지만 실질적인 인간이 느끼는 풍족은 내가 기쁠 때나 힘들 때나 나와 늘 함께 있어줄 친구가, 동지가, 동역자가 많이 있을수록 우리는 더 풍족함과 기쁨을 누리는 것이 우리 인간의 현 모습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사랑으로 서로를 돌볼 때 느낄 수 있는 기쁨이 있죠. 감격이 있죠. 근데 그 기쁨과 감격이 어디서부터 오느냐? 성경에 의하면 모든, 모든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속성이 사랑이고 돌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창조주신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창조물들은 그 창조주 하나님의 마음을 담아 그 마음으로 사랑을 표현하고 돌봄을 베풀 때 마음 가운데 기쁨과 이 감격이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사랑하신다고 얘기하신 우리 창조물들에 의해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복음이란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창조하신 이 인간들이 그 사람, 인간들이 잘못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내어주셔서 그 사랑하는 존재들을 돌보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교회에서 이야기하는 복음, 선포하는 복음의 메시지입니다. 결국 창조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사랑의 하나님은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아낌없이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시면서 돌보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속성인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만들어진 우리도 누군가를 사랑할 때, 돌볼 때 기쁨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근데 때로는 살아가다 보면 사랑이 없는 돌봄을 하다 보면 짜증이 날 때가 있죠. 내가 왜 이걸 해야 돼? 내가 왜 힘든 걸 해야 돼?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있어? 라는 것은 아마 돌봄 가운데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이 빠져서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사랑하는 대상을 찾고 그 대상을 가꾸고 돌볼 때 삶의 활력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도 잘 보시면 세대적, 시대적으로 내가 무엇인가 받고 많이 가지고 있을 때 행복할 것 같지만 정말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삶 가운데 기쁨은 내가 무엇인가 사랑하는 대상이 생겼을 때 마음의 기쁨이 있습니다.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그것을 위해 내가 무엇인가 가꾸고 무엇인가 줄 때 삶의 활력이 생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창조될 때 받는 것보다 줄 때 더 힘을 얻게 되는 것이 바로 우리 창조된 인간들, 창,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만드신 원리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주 이야기하듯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창조의 원리대로 그대로 있지 아니하고 깨어졌다라고 그래요. 그게 죄 때문에 그렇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갖고 있지 못해요. 어그러져 있고 깨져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돌봄의 하나님, 함께한 하나님인데 이 죄성은 늘 내 중심적이죠. 나를 사랑하고 나에게 유익한 것, 내가 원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내가 무엇인가 가지려는 속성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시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세상은 점점 사랑을 추구하지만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헌신과 돌보는 일의 가치를 낮게 여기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만 추구하며 그것으로부터 오는 돌봐야 되는 희생해야 되는 것들은 더 이상 책임지고 싶지 않은 것이죠.
사랑 가운데 쾌락만 갖고 싶은 겁니다. 나한테 좋은 것, 내 기분에 좋은 것만 갖고 돌봄은 떼어버리니 세상은 점점 사랑을 더욱더 갈망하며 추구하지만 이 땅 가운데 현실은 점점 피폐해지고 외로운, 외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제가 이런 말을 쉽게 하는 것이 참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아직까지 그 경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나이에 갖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냥 저란 사람이 깨닫는 것은 이 큰 도시들에 가서 우리가 여러 곳을 방문하다 보면 많이 가는 곳 중에 하나가 너싱홈이에요. 많은 성도님들이 너싱홈에서 또 계세요. 어, 물론 각 가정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 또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지만 나이가 들어서 노쇠해져서 힘이 없고 약해져 있을 때 홀로 그런 기관에서 삶을, 시간을 보내는 모습들을 보면 마음이 참 아프더라고요. 좀 이게, 이게 뭔가 좀 거기가 좋은 곳이면 너무 막 살기 좋고 막 화려하면 좋은데 다 아프시고 어려우신 분들끼리 모여 있으니 좀 참 그 상황이 좋지는 않는 것을 보면서 마음이 좀 답답했습니다. 근데 그런 것, 그런 기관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누군가에 의해서 돌봄을 받을 수 없는 상황들이 많아진다는 얘기죠. 스스로 스스로를 책임져야 되는, 아니면 그 누군가에 의해서 아무런 감정이 없는, 사랑이 없는, 관계가 없는 사람들에 의해서 마지막 자기의 인생을 마감해야 되는 이러한 현상들이 지금 시대 가운데 일어나는 거면, 보는 것을 보면 참 아쉽습니다. 가만히 보면 아이들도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들이 태어나면 너무 이쁘고 너무 사랑스러운데 결국 좀만 키우고 나면 우리랑 같이 있는 시간이 별로 없는 거예요. 학교 가지, 학원 가지, 뭐 배우지, 뭐 하지, 뭐 하다 보면 금세 커서 대학생, 대학생이 되고 대학교 떠나면 직장 가고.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우리가 정작 그 자녀와 실질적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 없이 돌본다라는 의미로 물질로 아이들을 더 가르치는 일에, 더 잘 되는 일에 사용하면서 함께 보내는 시간이 없어지게 되는, 가족 간의 끈끈함이 없어지는 시대가, 세대가 지금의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누군가를 사랑은 하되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은 이제 짐으로 여겨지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는 뭐 결혼을 할 때도 돌볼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유익한 거잖아요. 자신이 돌볼 수 있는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게 흠이 되는 시대이지 않습니까? 어, 사랑하는 것이, 돌보는 것이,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는 것이 참으로 가치 없게 여겨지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베품과 용서를 쓴 미로슬라브 볼프라는 분이 이렇게 기록했는데요. 자기 안에서 자기를 위해서만 사는 자아는 자기를 잃게 마련이다. 자아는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려고 한다. 그러나 자아가 자기의 이익을 추구하면 추구할수록 그만큼 만족도는 떨어지게 마련이다. 그것이 바로 자기애의 역설이다. 자기를 너무 사랑해서 자기가 채우고 싶은 것들 다 채우는데 채우면 채울수록 오히려 공허함을 느끼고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임을 잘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 돌봄, 누군가를 사랑하고 누군가를 희생하는 것, 이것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것을 넘어서 돌봄을 의무적으로 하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요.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공동체를 한 몸이라고 말씀하시고 한 몸 공동체가 서로가 서로를 돌보며 그 공동체 그 한 몸을 건강히 지키라고 말씀하시고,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내가 마땅히 사랑하고 마땅히 돌봐야 되는 자를 돌보지 않는 자들은 믿음을 저버린 자라고까지 이야기하며 반드시 사랑하는 사람을 돌보고 그를 위해 헌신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계십니다. 저는 우리 보이지 한인 침례교회에 있으면서 감사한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 교회 다니시는 분들도 좀 느끼지 않으시, 않으시나요? 이 보이지 한인 침례교회 공동체가 참 좋죠. 여기 있다는 게 참 감사하죠. 감사한 조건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는 성도님들이, 성도님들끼리 참 너무 잘 돌본다라는 겁니다. 어, 참 어떨 때는 한편으로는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성도님들이 어려운 일이 겪을 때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런데 또 뒤를 지나가 보면 어, 성도님들끼리 그 아픔을 알고 서로 돕는 이야기들을 듣게 됩니다. 목회자로서 먼저 알고 또 돕고 기도하지 못한 것이 참 죄송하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렇게 서로를 챙겨주는, 서로를 사랑하는 이 공동체가 너무나 감사하다. 이 공동체 안에 있는 게 참 축복이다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이 돌봄이 좋은 것이라 생각하여 돌봄을 베풀지만 이 돌봄을 통해서 누군가는 원하지 않는 상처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또 때로는 돌보려고 하는 그 돌보준 자들 가운데 돌보아 주고 상처를 받는 일 또한 경험하게 됩니다. 아마도 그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성경적인 돌봄을 깨닫지 못하고 인간적인 세상의 돌봄으로 누군가를 도와주려 할 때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돌봄은 단순히 내가 누구보다 더 잘났으니, 더 많이 가졌으니 나보다 없는 사람, 힘든 사람, 어려운 사람 내 걸 좀 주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 돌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돌봄의 내용은 다른 것이죠. 근데 만약에 내 것을 가지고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 줌을 통해서 그 사람을 채워주겠다 하는 것은 어찌 보면 성경적으로 보면 굉장히 교만한 것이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데 그것이 내 것이라 생각하고 내 것이라 여기며 누군가에게 줬더니 때로는 그게 받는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때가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줬는데 그것을 받는 사람의 행동 때문에 오히려 내가 화가 나는 거죠. 아니, 내가 지금 내 돈 들여서 내 시간 들여서 도와주는데 이렇게밖에 못해? 하며 내가 어려움을 겪은 경우도 있게 됩니다. 우리의 돌봄은 하나님을 본받는 것인데요. 에베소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인간들을 위해서 자신의 가장 귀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만왕의 왕이신 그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셨는데 자신이 가지고 있던 모든 권력을 다 내려놓고 오신 거예요. 모든 힘으로 적들도 무너뜨릴 수 있고 사단도 무너뜨릴 수 있고 모든 문제 해결책을 줄 수 있는데 그걸 선택하지 않으셨어요. 인간과 똑같이 가장, 아니 더 힘없는 모습으로, 가장 약한 모습으로 도움이 필요한 인간들과 똑같은 모습으로 가장 낮은 곳에서 함께 아파하시려고, 그들과 함께 그 시간을 견디시려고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그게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을 돌보시는 방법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해결사로 보내주신 게 아니에요. 어, 너 이거 부족해? 여기 있어. 어, 힘들어? 여기 있어. 나만 믿어. 내가 다 해줄게. 가 아니라 오히려 가장 비천한, 가장 낮은 자리의 모습에서, 가장 그, 그 집도 아닌 곳에서 태어나서 남들에게 환영받지 못하는 그 탄생, 탄생을 통해서 이 땅에 가장 부족한 모습으로 오셔서 함께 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가 누군가를 돌보아야 될 때 나타내야 되는 돌봄의 모습임을 우리가 깨닫기를 원합니다. 돌봄이라는 단어의 의미는요, 슬퍼하다, 애통하다, 고통에 참여하다입니다. 어, 헨리 나우엔이라는 분이 이 돌봄이라는 것에 대해 정의를 내리셨는데 이렇게 기록하셨습니다. 돌봄이란 깨어지고 무력한 사람들의 세상 속에 직접 들어가서 그곳에서 연약한 사람들끼리 교제를 나누는 것이다. 네가 힘드니까 지금 내가 도와줄게가 아니라 내가 그들의 삶 터전 가운데, 그들의 고통 가운데 들어가서 그들이 겪는 고통이 내가 겪는 고통이고 나도 언제든지 그런 고통을 겪을 수 있는 부족한 자임을 깨달아 그들과 함께 그 고통을 나누는 것이 바로 돌봄이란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도 하지 않으신 해결사 노릇을 하느려고 돌봄을 베풀고 있습니다. 이거 해주면 저 사람 좀 좋아지겠지. 이거 해주면 좋아야 될 거 아니야? 단순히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자 자신의 가진 것이 다 자신의 것이라 착각하고 잘못된 도움을 줌으로 받는 자도 주는 자도 함께 상처받는 일들인 것이죠. 돌봄은 그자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자의 고통을 다가는 것이죠. 쉽지 않겠죠. 그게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돌봄은 우리가 해결책을 주는 게 아닌 것임을 꼭 기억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해결책으로 누군가가 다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답으로 누군가가 아파할 수 있습니다. 그냥 아픈 자와 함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잘못된 돌봄으로 돌봄을 받은 자나 돌봄을 준 자가 이 돌봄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돌봄으로 상처를 받은 다음부터는 난 다시는 돌봄을 받지 않을 거야. 그래서 어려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교회에 같은 동역자들과 가까운 사람들에게 자신의 아픔을 나누지 않아요. 또 누군가를 돌, 돌보다가 크게 상처를 받은 사람은 내가 다시는 이런 것 하나 봐라. 어? 내가 한번 내 거 들여서 했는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밖에 안 해? 나는 다시는 돌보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스스로 홀로 신앙생활 하기로 다짐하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분리하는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죠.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 난 하나님만 바라보면 돼.
사람들 눈치 볼 거 없고 사람한테 기댈 것 하나 없어. 하나만 보면 돼. 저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도 그렇게 하면 될 줄 알았어요. 목회자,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지. 뭐가 필요해? 어려워? 하나님이 계신데 뭐가 어려워? 하나님만 붙잡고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능력 받으면 뭐 부족할 게 뭐 있어? 라고들 하셔서 제가 열심히 안 했을 수도, 안 했을 수도 있지만 나름대로 해본다고 했는데 하나님 한 분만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저에게 부족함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를 통해서 위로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아플 때 함께 있어야 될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저를 너무 딱하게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목사가 좀 멋있게 얘기해야 되는데 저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늘 실패합니다. 그런데요, 제가 깨달은 것은 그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요, 어, 어찌 보면 나는 오직 하나님 한 분이면 만족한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있고 그게 맞게 보일 수 있고 때로는 그게 수준 높은 믿음이라고 우리가 여길 수 있지만요, 저는 면밀히 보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교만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최초의 가장 아름다운 인간을 만드실 때 기록한 말씀인데요. 창세기 이 장 이 장 십팔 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는 인간이란 창조물을 지을 때부터 야 이거 혼자 놔뒀더니 야 이거 참 볼품도 없고 힘도 없고 아무것도 아니구나. 돕는 자가 없이는 홀로 살 수 없는 것이 인간이구나. 하나님이 그러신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아담 만들었으면 아담한테 이랬어야 되잖아요. 야 너랑 나, 넌 나면 충분해. 내가 창조주야. 다른 데 돌아보지 말고 나하고만 있으면 돼. 근데 하나님이 그러지 않으셨어요. 딱한 거예요. 혼자 있는 게 불쌍한 거예요. 도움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돕는 자를 만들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원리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시고 함께 있으라, 함께 도우라, 함께 사랑하라, 돌보라 만들어 주셨는데 아 필요 없어요 하나님 그런 거. 나한테 자꾸 그런 필요 없는 걸 주려고 그래. 나는 하나님만 있으면 돼요 라고 하나님의 창조 원리를 거부하며 교만한 신앙을, 믿음을 자랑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때로는 가지게 됩니다. 우리 인간은 홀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옆에 여러분이 도울 수 있는 자, 돌볼 수 있는 자, 또한 누군가에게 여러분의 아픔과 상처를 내어주고 자신의 그 아픔 자리에 함께 들어올 수 있는 동역자들이 반드시 필요함을 여러분들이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사람은 돌봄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때에 따라서 내가 돌봄을 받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고 돌봄을 베푸는 자리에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내가 위에 있고 밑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돌봄을 통해 그 돌봄을 주고받는 자들이 함께 우리의 나약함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결국 그의 아픔을 내가 겪음으로 나도 하나, 별, 한낱 별것 없는 인생이구나. 결국 나는 창조주 하나님이 없이는, 우리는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구나를 늘 깨달으며 그 아픔을 통해 돌봄을 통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랑으로 서로 나눌 때, 서로 베풀 때, 돌볼 때, 그때 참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생각해 보니 인간적으로 보면 누군가가 나를 많이 사랑해 주는 걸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누군가로부터 무엇인가 받는 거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일반적으로는 뭐 누가 이렇게 준다 그러면 불편하시죠? 왜 불편하세요? 갚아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요. <laughs> 내가 전혀 그렇지 않는데, 주는 사람은 전혀 그런 것도 아닌데 내가 스스로 갚아야 된다고 하니까 받기 싫다고 하는데, 만약에 여러분 죄송하지만 여러분 진짜 하, 정말 내가 실수해서 꿈이 너무 좋아서 로또를 샀는데 로또가 됐어요. 안 받겠다고 하실 분 계세요? 공짜지만 좋잖아요. 내가 갚을 데가 없으니까. 갚을 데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짐이라고 생각해서 받는 것이 무거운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점점 서로 간에 사랑이 돌봄이 없어지는 시대이죠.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을 보게 되면요, 저도 제 삶을 봤더니 받는 것이 좋고 누군가에서부터 사랑을 받는 게 좋는데, 좋은데 정말 내 삶에, 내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게 무엇인가 봤더니 나를 사랑해주는, 나에게 거저오는 대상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대상이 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나를 사랑해주는 대상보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 이렇게 비유하면 좀 그럴 수도 있지만 그냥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죽지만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이 떠나는 것보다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떠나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죠. 소중한 거예요. 사랑하면 그렇게 아픈 것이고 돌보게 되는 것이고 소중히 여기는 것인데, 우리의 다른 속성은 그게 싫다고 착각하며 내가 짐을 짊어지는 것, 소중한 것을 만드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 생각하며 소중한 사람을 더 이상 만들지 않아요. 어느 정도까지만, 요 정도까지만 있으면 되지 너무 가까이 오지 마. 부담스러워. 아, 불안해.
하며 우리의 삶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교회에서도 그렇게 영향을 받게 되죠. 진심으로 기도 제목을 나눌 사람이 몇 명 없습니다. 진심으로 내 마음을 드러내면서 내 고통을 나눌 수 있는 공동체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듣고 싶지도 않고 나누고 싶지도 않아요. 그냥 나만 신앙생활 잘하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우리의 신앙은 점점 좁은, 좁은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서 신앙생활 가운데 풍성함과 기쁨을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현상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저도 저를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어, 저도 누군가에게 저를 나누기 싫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안 하는 게 맞아요. 목회자는 상대방의 여러분들을 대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을 혼자 대하지만 많은 분들이 저에게만 돌봄을 주신다면 저는 뭔가 잘못될 거예요. 그러니 목회자는 저는 다 안 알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알려줌. 그렇지만 <laughs> 여러분들은 서로 주고받는 게 돌봄이거든요. 내가 받기만 하면 그건 부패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끼리 서로 나누고 베풀고 또한 내 아픔도 때로는 제껴서 남들이 들어와서 나와 함께 그 아픔 가운데 있게 해주고 여러분도 또 누군가의 아픔을 같이 겪으며 그런 공동체를 세워 나아갈 때 성경에서 말씀하신 진정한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오늘 본문에 이렇게 됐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서로 돌보아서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 기쁨에 충만하게 하라는 충만하는 단어는 기쁨의 끝, 끝판왕입니다. 이게 기쁨의 끝인 거예요. 그것을 돌봄을 통해서 너희들이 경험할 수 있을 것이다. 내가 그런 너희들을 봄으로 나의 기쁨을 완성시켜줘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신 축복 중에 하나인 거죠. 우리가 축복하면 세상적인 기준으로 잘 되고 높은 데 올라가고 모든 문제 없이 살아가는 게 축복이라 생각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들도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밀어넣으십니다. 때로는 더 사랑하기 때문에 더 아픔을 주신다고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누릴 수 있는 축복은 그 고통 가운데서 함께 돌보며 함께 격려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사람들과 함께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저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단순히 내가 친해서 저 사람이 좋아서라기보단 우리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본받고자 때로는 처음 보는 분이지만, 잘 모르는 분이지만 그들의 아픔 가운데 기꺼이 함께 동참할 수 있고 그 돌봄을 통해서 기쁨을 누리는 그런 공동체, 보이지 한인 침례교회, 그래서 우리의 끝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이 또 주변의 교인들이 도전을 받고 함께 돌보며 이 땅 가운데 아름다운 천국을 이루어 나가는 그것을 경험하고 또 보게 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